43번, 45번 지문을 한번 볼까요? 현대시입니다. 선생님 부탁인데 문학은 복습할 때 수능 연계 교재만 복습해도 돼요. 알았죠? 수능 연계 교재를 제발 복습할 때 필기한 걸 연습장에 쓰고 암기하지 마시고, 알았죠? 본문을 다시 읽고 모르는 어휘를 챙겨서 상황을 더 정확하게 이해하고 머릿속에 집어넣으세요. 이런 연습을 많이 하는 게 좋습니다. 알았죠? 쓸데없이 문제풀이 연습만 많이 하지 마세요. 근데 결국 너희들이 이해되는 게 많을 때 문제를 맞출 수 있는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이해되신 거죠? 이해된 거죠? 그래서 거기 밑에 보면 가시는 누구시라고 돼 있죠? 송수권의 시입니다. 송수권의 시는 얼마 전에 모의고사에도 나왔었고요. 우리 EBS 파이널 문제집인가? 뭐 어디에도 있습니다. 이거. 산문에 기대요. 산문에 기대요. 얼마 전에 들어봤죠? 산문에 기대요. 어? 죽은 누이를 다시 만나고 싶어 하면서 쓴 시라고 한번 들어본 적 있죠? 어? 그게 대표적이고, 또 하나가 이제 우리 그 송수권의 시 중에선 EBS 수능 특강에 들어있는 건 까치밥입니다. 까치밥. 조카 아이들아 까치밥 따지 마라. 됐죠? 그거 없으면 고향 못 느껴 임마. 뭐 이렇게 써놓은 게 있어요. 됐죠? 근데 이 제목이 일단은 송수권 대역사. 얘들아, 얘들아, 이게 무슨 뜻이니? 대역사가 무슨 뜻이니? 대역사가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렇게 이 뜻이야. 큰 공사. 어? 뭐라고 얘들아? 큰 공사. 그리고 내가 선생님이 시를 읽을 때 어떻게 읽으라 했어? 제목 먼저 읽고, 어? 지문에서 문장의 주어를 찾으면서 구체적인 대상들을 파악하면서 읽으라 그랬잖아. 어? 그래야지 장면이 이해가 된다고. 장면이. 이해됐죠? 장면이 이해 안 되면 다 틀리는 거예요, 문제. 됐죠? 첫 번째 거기 가에 보면 너는 서해 뻘을 적시는 노을 속에 서본 적이 있니? 이 너에다 동그라미 쳐놓고 뭐 청자, 서해 뻘에다 공간적 배경, 노을은 시간적 배경, 무슨 이런 거 쓰지 마세요, 제발. 알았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여러분들 시적 화자가 너라는 대상한테 이렇게 묻고 있어요. 너 서해에 뻘이 있는데 이 뻘을 적시는 노을 속에 서본 적이 있냐? 제일 중요한 단어는 노을입니다. 이해됐죠? 어? 그 다음에 뒤에 망망한 뻘밭 속에 헤집고 바지락을 캐는 여인들, 여인 밑줄. 지금 선생님이 밑줄 치는 게 지금 대상들이에요. 바로 이 노을 속에는 뭐가 있다? 노을 속에는 바로 여인들이 있다. 알았죠? 여인들이 노을 속에서 바지락 조개를 캐고 있어요. 그리고 이 여인들은 한쪽 귀로는 내소사의 범정소리를 듣고 한쪽 귀로는 선운사의 쇠북소리를 듣는다는 건? 야야 봐봐. 이 시간이 되면 저기 내소사에서 무슨 소리 들리고? 범정소리. 알았죠? 무슨 소리? 뭔 말인지 이해됐죠? 선운사에서 무슨 소리 들리고? 이 시간이 되면 노을이 이렇게 서해 뻘에 노을이 쫙 끼면, 알았죠? 요 시간이 되면 어? 내소사에서 범정소리 들리고 어? 선운사에서 쇠북소리 들린다야. 그럼 그 소리 들으면서 여인은 열심히 뭐 하고 있다? 바지락 조개를 캐고 있습니다. 이런 뜻이야. 알았죠? 그래서 여기 보면 노을 속에 선운사 내소사라는 절도 있는 거야. 이 배경에. 알았죠? 절이 있는 거야. 그 다음에 밑에 만권의 책을 쌓아올린 밑줄 거 채석강 절벽 밑줄. 이게 대상이란 말이야. 앞에 만권의 책을 쌓아 올렸다는 건 비유한 거예요. 비유. 알았죠? 절벽이 여러분들이 이렇게 다 책 쌓아놓은 것처럼 이렇게 어? 층층이 층층이 이렇게 쌓여 있잖아. 절벽을 책에다 비유한 겁니다. 알았죠? 그럼 여기 보면 이제 채석강에 봐봐. 채석강에 절벽이 있고 이 절벽을 책에다 비유하고 있고 그 밑에 줄은 뭐라고 돼 있어요? 파도는 다시 만권의 책을 풀어 흘리고 있다. 그럼 여기 채석강의 절벽에 뭐가 치고 있는 거예요? 뭐가 치고 있는 모습이에요? 파도가 치는 모습이에요. 이게 한편의 그림이에요, 그림. 여러분 생각해봐. 지금 야야야, 야, 서해 뻘이야. 지금 노을이 싹 만들어져 있어. 알았죠? 지금 뻘에서는 여자들이 지금 뭐 하고 있어? 바지락 조개 캐고 있어. 그리고 저기 절에서는 범정소리, 쇠북소리 들려. 알았죠? 절벽에는 파도가 다 치고 있어. 이게 서해안의 모습이야, 이거. 어? 이게 이 장면이 이해되는 게 중요한 거래, 이게 장면이. 선생님 이해되는 거지. 이 장면이 이해되는 게 중요한 거야. 그 밑에 있는 거 뭐라고 돼 있어, 이제? 아, 좋다. 한번 그냥 다 읽어보자. 파도는 다시 만권의 책을 풀어서 흘려서 뻘밭 위에 책장을 한 장씩 넘긴다는 건 파도가 친다는 거야. 파도가 친다. 알았죠? 이건 의인법이 쓰인 건데 이런 거 의인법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알았죠? 어? 시를 읽을 때, 문학을 읽을 때는 장면 이해가 우선이에요. 표현기법이 중요한 게 아니고. 됐죠? 그 다음에 그 밑에는 이곳의 황혼이야말로 황혼 동그라미 대역사를 이루는 시간이다. 그럼 이 시간이 언제라는 거예요? 이것이 이루어지는 시간이 언제다? 황혼이에요, 황혼. 이해됐죠? 어? 해가 막 지려고 할 때 하늘에 노을이 탁 떠 있고, 됐죠? 어? 여인이 지금 바지락 조개 캐고 지금 절에서는 범정소리, 쇠북소리 들리고, 됐죠? 절벽에는 파도 치고, 됐지? 어? 이 모습이다. 그 다음에 가슴 뜨거운 불꽃을 사방으로 던져서 누가? 누굴까요? 가슴 뜨거운 불꽃을 사방으로 던지는 게 누굴까요?
노을입니다. 노을입니다. 옆에다 노을이라고 써놓으세요. 가슴 뜨거운 불꽃을 사방으로 던져서 내솟아 대웅전의 넉살문에 연꽃 몇 송이 밑줄. 연꽃 몇 송이가 활짝 만개한다는 거. 나 봐봐. 야, 노을빛이 어디에도 비치는 거니 그럼. 노을빛이 어디에도 비치는 거야? 절문에도 비치는 거야. 절문에. 어? 절문에도 비치는 거야. 노을빛이 절문에도 비치는 거야. 그 다음에 그 밑에 뭐라고 돼 있어요? 회나무 가지를 치고 오르는 밑줄거 청동까치 한 마리 밑줄. 까치 한 마리도 만다라와 같이 불린 문자로 타고 있습니다. 그러면 야야 봐봐 야 지금 노을 속에 청동 까치 한 마리가 싹 날아가는 거야. 그럼 그 청동 까치 한 마리도 노을 때문에 무슨 색으로 보이는 거야? 붉은색으로 보이는 거야. 붉은색으로. 이해되지? 어? 여기서 불린 문자란 말은 밑줄 그어놓고 원래 불교에서 말하는 건데 이건 말과 글에 의지하지 않고 마음과 마음으로 통한다 이 뜻이야. 알았죠? 어? 이 말은 야 봐봐 야 이 말은 노을과 청동까치 한 마리가 하나가 돼 있는 거야. 하나가. 마음과 마음으로 하나가 돼 있는 거야. 불린 문자로 타고 있다는 건 알았죠? 마음과 마음으로 하나가 돼 있다는 거야. 어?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선생님 봐봐. 이거 그림으로 보면 봐봐. 여기 지금 해가 떠 있고 해가 막 지려는 거야 지금. 여기 산이. 그렇죠? 여기 지금 붉은 노을이 싹 이렇게 껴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돼? 어? 그리고 여기는 무슨 밭인 거야? 여기는 무슨 밭인 거야? 여기는 무슨 밭인 거야? 뻘밭이야, 뻘밭. 알았죠? 어? 여기에 지금 여인들이 있는 거고. 오케이? 이해됐습니까? 어? 이 산에는 이제 뭐가 있겠어? 절들이 있겠지, 이렇게. 산에는 뭐가 있겠어? 절들이 있겠지. 이해됐죠? 어? 그리고 이 노을빛이 절의 문에도 비치고 여기에 지금 붉은 노을이 있는데 여기 청동 까치 한 마리가 날아가고 있는 거야. 이해되지? 이거 완벽한 그림이라니까 이거. 그리고 밑에는 뭐라고 돼 있어요 이제? 곰소의 뻘 강을 건너 소금을 저 나르는 머슴 등어리가 되었다는 저 밑줄거 소요산의 질마제 밑줄. 소요산의 질마제도 마지막으로 무슨 빛으로 입고 있대요? 술빛으로 입고 있다는 건 뭐, 야야야야 무슨 빛에 잠겨 있는 거니? 다 노을빛에 잠겨 있는 거야. 여기까지는 완벽한 하나의 풍경이야. 근데 마지막 두 줄이 중요해요. 쉬어라 쉬어라 이제 잠깐 쉬어. 그리고 해는 지고 있다는 거야. 나봐 나봐. 이렇게 아름다운 경치를 보여주고 나서 해는 뭐라고 얘기하면서 지고 있다? 쉬어라 쉬어라 쉬어 잠깐 하고 해가 지고 있는 거야. 그럼 이제 해가 지면 뭐가 오니 이제? 밤이 오죠. 밤이 오면 이제 모두들 이제 어두운 밤속에서 휴식을 취한다는 것이.
어? 이해된 거지? 이거 무슨 말인지? 이해된 거지? 그래서 그 오른쪽에 44번 문제 보기를 잘 보면 이런 말이 있어. 보기에 두 번째 줄에 이런 말이 있죠. 황혼의 조명을 받으며 서로 화답하고, 서로 화답 동그라미, 위로를 건네는 위로 동그라미. 위로는 누가 하니? 야, 서로 화답하는 건 뭐하고 뭐가 화답하는 거니? 선생님 봐봐, 선생님 봐봐. 야. 이 노을과, 나봐, 노을과 여인과 절의 범종소리, 새북소리와, 됐죠? 젊은의 연꽃 한 송이와 청동치 한 마리가 노을빛에, 아름다운 노을빛에 화답하고 있다요. 화답. 어? 그리고 해가 지면서 쉬어 이제 쉬어 라고 하는 건 위로하고 있다는 소리야. 됐죠? 그럼 니들 이거 딱 보고 나면 뭐 느껴지니? 인간과 자연이 조화로운 아름다운 풍경이에요. 인간과 자연이 조화를 이루는 아름다운 풍경. 이해됐죠? 어? 이게 노을의 아름다움을 써놓은 거야, 사실. 오케이? 다 이해됐죠, 이제? 이해됐죠? 이렇게 읽으란 말이야, 이렇게. 그러니까 선생님이 부탁하는 게 이런 그림을 그리라는 게 아니고 이런 장면 정도는 그래도 기본적으로 언뜻 어느 정도로 읽고 나면 아, 이 대상들이 정확히 찾아지면 아, 이게 어떤 장면으로 돼 있다는 이해를 하라는 거지. 주제 같은 거 몰라도 되고 표현기법 몰라도 좋으니까 어? 장면 이해를 먼저 하라는 거야. 상황 이해를. 문학을 읽을 때는. 어? 그러면 장면 이해를 잘하려면 뭘 잘 찾는 게 중요하다? 대상을 잘 찾는 게 중요하다는 거야. 대상. 이해된 거지 이제? 이해된 거지? 그 다음에 거기 나에 보면 나는 고재종이가 쓴 뭐라고 돼 있죠? 나무 속에는 물관이 있답니다. 알았죠? 이 고재종이는 여러분들 고재종 시인은 원래는 여러분들 그 첫사랑이라는 시로 유명합니다. 고등학교 1학년 교과서에 있는. 알았죠? 첫사랑이라는 시가 이제 나무에 이제 눈이 내려서 눈꽃이 피고 그 자리에 나중에 봄이 되면 꽃이 핀다는 소리예요. 알았죠? 어? 이게 첫사랑의 의미를 쓴 겁니다. 그래서 여기 나무 속엔 물관이 있다. 근데 우리가 요 둘을 비교하면 어디가 더 대상이 많죠? 얘가 더 대상이 훨씬 많죠. 얘가 대상이 많아요. 얘는 대상이 별로 많지 않아요. 어? 그러면 이게 읽기가 편한 거야, 이런 시가. 그러니까 원래 시에서는 대상이 너무 많으면 이게 상황 이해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소설도 뭐가 많으면 줄거리 파악이 어렵죠. 인물이 너무 많으면 줄거리 파악하기 좀 어렵죠. 이해됐죠? 이럴 때가 좀 어려운 지문이 되는 거예요. 그럼 나를 읽어보면 나는 잦은 바람 속에 겨울 감나무를 보면 됐죠? 겨울 감나무에다 네모 쳐놔. 가지들은 네모 쳐 있죠. 가지들도 밑줄. 가는 것이나 굵은 것이나 아예 실가지거나 우듬지거나, 우듬지는 밑에 뜻이 있죠. 모두 다 서로 훼방 놓는 법 없이 제 숨결 닿는 만큼 찬란한 허공을 끌어안고 흔들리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밑에 떨거나 사운거리거나 건들거리거나 획획 후리거나 깜냥껏 한 세상을 흔들거린다. 깜냥은 밑줄으로, 깜냥은 뭐니? 능력. 됐죠? 그럼 봐봐. 야. 이것도 감나무가 있어. 감나무가 있고 감나무에는 여러 가지 가지가 있니 없니? 가지가 있어. 이 가지가 바람에 흔들려. 알았죠? 흔들리는데 중요한 건 옆에 있는 가지를 건드리지 않고 자기 능력껏 흔들리고 있다는 거야. 이게 진짜 중요한 말입니다. 그래서 거기 뭐라고 써놨냐면 해방을 놓는 법이 없이 자기 깜냥껏 한 세상을 흔들거린다. 야, 그러면 굵은 가지는 굵은 가지대로 조금 흔들리겠고, 알았죠? 가는 가지는 가는 가지대로 많이 흔들리겠지. 됐지? 근데 절대 옆에 가지를 뭐 하지 않는다? 해방 놓지 않는다, 야. 그럼 해방 놓지 않는다는 건 이 가지들이 자기 분수만큼 흔들린다. 절대 다른 가지를 뭐 하지 않는다. 해방 놓지 않는다는 거야. 선생님 말 이해된 거지? 다른 가지들을 절대 훼방 놓지 않는다. 오케이? 됐죠? 그 밑에 그 모든 것이 웬만해서는 흔들림이 없는 한 집의 주축기둥 같은 둥치에서 뻗어. 그러니까 이 가지들은 다 어디에서 뻗어나간 거죠? 가지들은 분명히 여기에서 뻗어나간 거야. 둥치에서. 둥치는 밑둥을 뜻합니다. 나무의 가장 밑에 있는 밑둥. 됐죠? 그리고 밑에 있는 건 더더욱 그 실가지 하나에 앉은 조그만 새가 있어요. 이 가지에 새가 앉은 거야, 새가. 가지에 새가 앉았어. 나봐. 그러면 야, 가지에 새가 앉으면 새의 무게를 느낄까 느끼지 않을까? 무게를 느끼겠죠. 그죠? 그래서 새의 무게가 둥치를 타고 내려가서 칠흑의 땅속에 그중 깊이 뻗은 실뿌리 흑살에까지 미쳐 그 무게를 견딜 힘을 다시 우듬지에게까지 올려보내는 땅심의 배려, 땅심의 배려가 가장 중요한 말이야. 이게 수식을 받는 말 아니야, 이게. 맞지? 그럼 나봐. 야, 가지에 새가 앉아. 그러면 그 무게가 둥치를 지나서 어디까지 가? 그 무게가 땅속으로 가. 그럼 땅속에서 다시, 땅속에서 무게를 견디는 힘을 가지한테 이렇게 보내준다는 거야. 그게 바로 땅속의 배려다. 야. 그럼 가지가 무게를 견디는 건, 야, 가지가 무게를 견디는 건 누구의 배려가 있기 때문이니? 땅심의 배려가 있기 때문이야.
이해됐죠? 어? 그럼 이 땅심의 배려가 바로 가지가 가지고 있는 생명력에 뭐가 되는 거니? 근원이 되는 거야. 그럼 이 새가 가지에 앉으면 둥치를 거쳐서 땅 속까지 무게가 전해져. 그러면 이 땅 속에서 다시 이 무게를 견디는 힘을 얘한테 견디는 힘을 보내준다는 거야. 됐죠? 이게 바로 뭐의 배려다? 땅심의 배려다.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이 수식을 받는 말과 주어를 정확히 알고 읽어야 돼. 시를 읽을 때. 이해됐죠, 이제? 그래서 밑에 있는 게 마지막에 산가지는 어느 것 하나라도 어떤 대바람에도 절대 꺾이지 않는 당참이 있다는 거야. 됐죠? 어? 대바람은 여러분들 뭐겠어요, 그럼? 대바람은 뭐겠어? 가지한테 시련 아니겠어요? 그죠? 뭐 이 정도로 우리가 충분히 해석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럼 이걸 가지고 우리는 아, 이 가지들의 생명력의 근원은 바로 여기에 있구나 이거죠. 그죠? 가지들이 어? 생명력을 가지고 당차게 살아가는 힘은 땅속에서 나오는구나 이렇게 알면 되는 거죠. 그래서 거기 44번에 네 번째 줄에 나는 나무에 대한 섬세한 관찰을 통해 생명력을 드러냈고 생명의 원리는 바로 어디다? 땅속에 있구나. 됐죠? 이렇게 된 거야. 근데 그 시의 마지막 줄에 아, 우린 너무 감동을 모르고 살아왔어요. 이거는 인간들은 이런 감동을 느끼지 못한다는 걸 안타까워하고 끝난 거야. 이해되셨죠? 인간들은 이 감나무에서 느끼는 감동을 느끼지 못한다는 거지. 그러면 문제 43번에 가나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건데 가와 나는 모두 공간의 이동에 따라 공간의 이동 X. 말이 안 돼. 선생님이 한 가지는 얘기해 줄게. 가는 공간의 이동이 아니고 뭐의 이동일까요? 시선의 이동이죠. 그렇죠. 묘사가 돼 있으니까. 자연이 묘사가 돼 있으니까. 알았죠? 당연히 시선의 이동이라고 해야 되는 거야. 이해된 거지? 된 거지? 그 밑에 있는 거 2번에 가와 나는 모두 현재형 진술. 이게 종결 어미가 현재형으로 돼 있는지만 확인하면 되는 겁니다. 알았죠? 근데 둘 다 종결 어미가 다 니은다, 는다라는 현재형 어미로 돼 있습니다. 됐죠? 그럼 답은 2번이 답이 되는 게 맞다. 오케이? 이해된 거죠? 오른쪽에 3번에 가와 나는 모두 반복적으로 대상을 불러서 화자의 정서를 부각, 반복적으로 대상을 부르는 건 없죠. 그 다음에 밑에 가와 가는 나와 달리 영탄적 표현은 나에 쓰였습니다. 아, 감탄사 있죠? 감탄사 있죠? 그죠? 우리 감탄형 어미나 감탄사를 쓰면 영탄적 표현이라고 합니다. 됐죠? 어? 나에는 있어요. 근데 가는 아닙니다. 나는 가와 달리 시간적, 야, 밑줄과 시각적 심상을 활용해서 시상을 종결함으로써 주제의식을 강조하는 건 어디니? 맨 마지막에 시각적으로 끝난 건 어디니? 가죠, 가.
가, 해가 수평선 물밑으로 가라앉는다. 시각적이죠. 맞잖아, 그죠? 어? 그래서 결국 해가, 나봐, 해가 주변에 있는 걸, 야, 그래도 좀 쉬어 이제 라고 위로하고 지고 있다는 겁니다. 알았죠? 이거는 갑니다. 나가 아니라. 답은 그래서 2번이 답입니다. 44번에 다 읽었으니까 선택지만 보겠습니다. 가에서 뻘을 매개로 바지락을 캐는 것과 소금을 저 나르는 것을 연결하는 것은 대역사의 의미를 형상화하는 데 기여하고 있다. 무슨 소리일까요? 무슨 소리일까요? 거기 보기의 두 번째 줄에 황혼의 조명을 받으면서 서로 화답하고 위로를 건네는 천지 만물의 관계를 바탕으로 대역사가 이루어지는 장면을 나타내고 있다. 이렇게 돼 있죠? 어? 그러면 니들 봐봐. 뻘을 매개로 바지락을 캐는 거, 소금을 저 나르는 일이죠. 바지락을 캐는 것도 일이고 소금을 저 나르는 것도 일이죠. 맞잖아요. 그죠? 일이죠. 이걸 통해서 대역사의 의미를 형상화시킵니다. 그러니까 이게 노을이 비친 황혼의 이 시간에 노을이 비친 이 장면을 대역사라고 표현한 건 알았죠? 뭘 통해서 대역사라는 의미를 전달하고 있냐면 거기 여인들이 바지락을 캐는 것도 일이고, 알았죠? 소금을 저 나르는 것도 일이기 때문에 아, 그래서 대역사라는 제목을 붙였구나. 이런 의미예요. 이게 1번 선택지가. 이해되셨죠? 이해되셨죠? 그럼 결국 이제 여인들이 바지락을 캐는 것도 대역사고 소금을 저 나르는 것도 대역사에 해당한다는 뜻이에요. 됐습니까? 어? 자연 속에서 벌어지는 큰 공사, 대역사라는 거죠. 밑에 가에서 황혼이 사방으로 던진 가슴 뜨거운 불꽃에 넉살문 연꽃 몇 송이가 활짝 만개하는 것은 만물이 서로 화답하고 교감하는 겁니다. 맞죠? 맞죠? 그죠? 황혼의 노을빛을 받아서 젊은의 연꽃 그림이 활짝 만개한다는 건 노을빛과 황혼과 연꽃 한 송이가 결국 하나로 조화돼서 화답하는 겁니다. 밑에 가에서 쉬어 쉬어 잠깐 쉬어는 위로입니다. 맞죠? 밑에 나에서 잦은 바람 속에서도, 야, 이게 이 말은 이렇게 보면 돼요. 야, 황혼의 시간에 노을이 지고 노을 속에 많은 자연물과 인간의 모습이 보이고 그 인간들이 바지락도 캐고 됐죠? 이런 모습들이 그냥 한편의 그림이면서 이 사람은 그걸 뭐라고 표현한 거야? 이건 정말 진짜 대역사다. 이건 진짜 큰 공사다.
근데 이 큰 공사란 말에는 정말 진짜 대단하다. 정말 이건 대단한 풍경이다. 이런 감탄이 들어있는 거야. 그래서 밑에 4번에 나에서 잦은 바람 속에서도 제 숨결 않는 만큼 찰랑거려 허공을 끌어안은 겨울나무 가지의 모습은 밑줄 그어 나무의 생명력이 다른 자연물에 전이된 건 잘못된 거야. 자기 분수만큼 흔들리는 거지 다른 자연물을 훼방 놓지는 않는답니다. 선생님 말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어? 그러니까 생명력이 다른 자연물에 전이된다는 건 이건 잘못된 말이야. 야야 봐봐. 야, 이 가지들이 생명력을 부여받는 건 어디서부터 부여받는 거야? 땅속으로부터 부여받는 거지. 알았죠? 가지와 가지가 서로 생명력을 주고받는 건 아닙니다. 어? 답은 4번이에요. 나에서 아, 우린 너무 감동을 모르고 살았다는 안타까움을 나타낸 거죠. 인간의 삶에 대한 성찰이 들어있다. 알았죠? 우리 너무 감동 모르고 산 거 아니야? 이거 너무 감동적인데 이런 감동도 느끼지 못하고 산 거 아니야? 라고 성찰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 해요. 됐죠? 답은 4번이다. 45번에 가지들이 제값양껏 세상을 흔들거리는 건 저마다 가치 있는 존재로 살아가고 있고 둥치는 감나무의 웬만해선 흔들림 없는 중심을 의미하는 것으로 주춧 기둥의 역할을 하고 새는 실가지 하나에 앉아서 나뭇가지가 그 무게를 견딜 힘을 지니고 있음을 드러내고 있다. 맞죠? 새가 하는 역할이 바로 이겁니다. 새가 가지에 앉아서 가지의 생명력을 평가하는 역할을 하는 거지, 어떻게 보면. 그래서 무게를 견딜 힘을 지니고 있음을 드러내고 있다. 근데 땅속이 지닌 칠흑 같은 어둠의 이미지는 산가지의 어떤 대바람에도 꺾이지 않는 당참과 대비되지 않습니다. 선생님이 미리 얘기하지만 가지와 대비된 건 대바람이라고 보셔야 돼요. 대바람이지 땅속이 아닙니다. 땅속은 가지에게 생명의 원천입니다. 근원이란 말이에요. 알았죠? 절대 가지들하고 땅속은 대비될 수 없어요. 됐죠? 대바람하고는 대비될 수 있습니다. 땅심이 베풀어주는 배려는 실뿌리를 통해서 감나무의 겨울을 이겨내게 하는 생명력을 전해주죠. 됐죠? 답은 그래서 4번이 답이 되는 게 맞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혹시나 3학년들이 이제 남은 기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수능까지 문학을 낯선 지문을 계속 찾아서 읽어야 됩니까? 그러지 마세요. 알았죠? 그러지 마세요. 선생님이 아까 얘기한 대로 수능 특강이나 수능 완성에 있는 작품들을 다시 읽고 장면이나 상황을 정확하게 이해하면서 복습을 하세요. 알았죠? 그게 가장 적절한 복습 방법입니다. 수고했어요.